지난 2022년 5월 24일 러시아와 중국의 군용기가 대한민국의 카디즈를 침범했다고 합동참모본부가 발표하며 국내 언론이 이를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언론 매체는 합참의 보도자료를 그대로 카피를 했었고, 일부는 미 대통령 바이든의 방한과 연결을 하여 무리한 정치적 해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와 중국이 동원한 폭격기 소속의 부대가 어디인지, 폭격기가 어떠한 항적으로 비행을 했는지 등이 분석이 되어야 군사적 의도를 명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팩트를 정리를 해보면 한국합동참모본부의 발표는 5월 24일 오전 7시 56분쯤 중국 군용기 H6 두 대가 이어도 서북방 126km에서 카디즈에 재진입을 해 동해상으로 이동을 한 뒤 오후 3시 40분에는 카디즈 외곽에서 중국과 러시아 군용기 6대가 포착이 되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통합막료 간부는 5월 24일 오전에서부터 오후까지 동중국해에서 동해에 진출을 한 중국 폭격기 2대가 동해에서 러시아 폭격기 2대와 합류해 동중국해까지 공동비행을 실시를 했다. 이후 해당 중국의 폭격기 2대와 교체가 돼 새로 날아온 추정 중국 폭격기 2대와 해당 러시아 폭격기 2대 등 총 4대가 동중국해에서 태평양에 걸친 장거리 공동비행을 실시한 것을 확인했다. 이날 오전부터 오후까지 러시아 정보 수집기 일류신 21대가 동해 상공을 비행하고 있음을 확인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러시아 국방부 같은 경우는 이제 관련 영상을 공개를 했고, 중국 공산당 선전부가 운영을 하는 CCTV 웨이보는 이를 방송을 하며 공군이 동해, 중국해, 서태평양 해역 상공에서 연례 합동 공중 전략 순항을 실시했다라고 확인을 했습니다. 우선 공개 자료된 그 내용들을 이제 확인들을 해보면, 그 합참은 언론사 배포 자료만 있고 일반 공개 자료는 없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폭격기가 카디즈를 침범한 위치가 정확하지 않고 07시 56분 중국 H6가 최초 2대에서 15시 40분 4대로 늘어난 상황에 대한 설명이 없습니다. 일본 통합막료 간부는 일반 공개 자료가 공식 사이트에 구체적으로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러시아는 국방부 공식 SNS 계정을 통해서 짧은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중국은 2022년 5월 28일부터 이 상황을 확대 재생산하며 중국 국내에 유포시키고 있습니다.
공개된 이미지 자료를 통해서 확인이 되는 기체와 소속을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동원한 폭격기의 소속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속과 주둔지를 알고 당일 비행 항적을 살펴보면 이 작전의 의도를 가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러시아 폭격기 투폴레프 Tu-95MS 2대와 일류신 20 정찰기 1대에 관한 내용입니다. 투폴레프 Tu-95MS의 기체 분석입니다. 러시아 국방부가 공개한 영상 자료를 보면 동원된 두 대의 Tu-95MS 중에 한 대가 기체 등록번호 RF94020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기체는 2017년도까지 모스크바 주코프스키 공항 인근 야지에 방치되어 있던 기체입니다. 그 후에 2021년 3월 4일자 러시아 국방부 공식 트위터는 아무르주에 주둔하는 장거리 Tu-95MS 부대가 지휘 비행을 통과했다며 게시한 4장의 사진 속에 이 문제의 RF94020 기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2017년에서 2021년 사이에 방치되어 있던 구형 기체를 Tu-95MS로 개조한 후 아무르주 등 장거리 폭격 비행대의 지휘관 기체로 배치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RF94020의 기체 모델은 Tu-95MS16의 현대화 프로그램으로 2019년부터 적용이 된 Tu-95MSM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폴레프 Tu-95MSM은 탑재 무장은 Tu-95MS16과 동일하나 노벨라 MV1.021 위성 배열 레이더, SOI 021 비행통제 임무 디스플레이, 마타오레 M2 자체 방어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엔진은 쿠즈네초프 NK-12 MPM으로 바뀌면서 항속거리가 기존의 15,000km보다 더 늘어났다라는 것이 서방 정보당국의 분석입니다. 폭격량은 15,000kg, 그러니까 15톤으로 KH-20 핵 순항미사일과 KH-22 공대함 미사일 또는 8발의 KH-55 계열 KH-101, KH-102 공대지 순항미사일을 탑재를 합니다. 배치 지역은 러시아 아무르주 우크라인카야 공군기지입니다. 러시아 동부군구 공군 예하의 제6952 공군기지로 불리는 이곳은 제182 중폭격기 항공연대와 제79 중폭격기 항공연대가 주둔을 합니다.
구글 위성사진에는 총 31대의 Tu-95가 확인이 되어 러시아가 보유한 55대의 Tu-95MS 중 56%의 전력이 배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두 번째, 러시아 일류신 20입니다. 공개된 사진의 해상도가 너무 낮아 판독할 만한 정보가 없습니다. 세 번째, 중국 폭격기 H-6K입니다. 우선 중국의 H-6K 쿵6라고 불리우는 이 기체는 일본 통합막료 간부가 공개한 사진 속에 관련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중국 공군의 전술 편호 또는 편제 서열로 불리우는 그 기체에 적혀져 있는 5자리 숫자는 해당 기체의 소속 부대를 나타내는 위장 번호입니다. 이 숫자를 해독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5개의 숫자 중에 1번과 4번의 숫자를 붙여놓고 읽은 다음에 그 숫자에서 무조건 11를 빼면 사단 번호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그 두 번째 자리와 세 번째 자리, 다섯 번째 자리를 연이어 눌러놓고 읽게 되면 기체 번호이자 해당 그 연대 번호가 되겠습니다. 단 연대 표시는 또 다른 그 해독 기법이 필요한데, 우선 숫자가 0에서부터 50에 해당이 되면 해당 사단 예하 연대 중에 숫자가 가장 빠른 연대가 되고, 51에서 100이면 두 번째로 빠른 숫자의 연대이며 101에서부터 150까지는 세 번째 연대가 되겠습니다. 일본 통합막료간부가 공개한 중국 공군 H-6K의 기체에 적혀져 있는 번호는 20213입니다. 따라서 1번 자리 2와 4번 자리 숫자 2를 합쳐서 읽게 되면 21이 됩니다. 이 21에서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11를 빼게 되면 10이 남기 때문에 제10항공사단이 이 기체의 소속 부대라는 것이 됩니다. 나머지 두 번째와 세 번째, 다섯 번째를 붙여서 읽으면 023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제10항공사단 예하 중에서 숫자가 가장 빠른 연대로 안휘성, 안치성에 주둔을 하는 제28 폭격연대가 됩니다. 위성사진으로 이것을 살펴보면 15대의 H-6K가 식별이 됩니다. H-6K의 항속거리는 7,000에서 8,000km로 알려져 있는데 중국이 주장을 하는 제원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8,000km 이하로 판단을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공개된 항적에 대한 분석을 다시 그 위성 구글 사진에 재구성을 한 것입니다. 첫 번째, 그 안휘성 안치성에 있는 제10 폭격사단 제28 폭격연대에서 두 대의 H-6K가 이륙을 합니다.
동쪽으로 비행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카디즈에 진입을 하고 07시 56분 합참이 발표한 지점이 되겠습니다. 제주도 남방, 대마도 남쪽 대한해협을 통과하여 일본의 오키제도 북부 해상까지 진출을 하고 항로를 90도 선회하여 울릉도 북부 해상으로 비행을 합니다. 다시 항로를 90도 선회하여 북위 40도 선까지 진출해서 러시아에서 북방에서 내려오는 Tu-95MS와 합류할 공역으로 진입을 합니다. 여기까지 H-6K가 비행한 거리는 약 2200km입니다. 러시아 아무르주 우크라인카를 출발을 한 Tu-95MS와 합류가 되는 지점입니다. Tu-95MS는 여기까지 약 1300km를 비행을 합니다. 합류한 러시아 Tu-95MS와 중국 H-6K가 울릉도 북부 해상까지 약 200km를 함께 비행을 합니다. 그리고 울릉도 북부 해상에서 이제 서로 분리를 하여 중국의 H-6K는 대한민국의 동해안을 따라 대마도 인근까지 직선으로 남하하고 러시아 Tu-95MS는 오키제도 방향으로 남하합니다. 이는 중국의 경우 항속거리 문제로 비행거리를 단축하려는 의도와 대한민국 동부 해안에 대한 위협 의도가 복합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경우는 비행 경로를 기수 방향으로 연장을 할 경우에 미 해군인 7함대가 주둔을 하는 요코즈카가 되므로 미국에 대한 위협 비행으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대마도 남쪽 대한해협 상공에서 다시 합류를 하여 동중국해까지 약 600km를 함께 비행을 하고 항로를 90도 선회하여 오키나와로 향합니다. 여기까지 H-6K는 3400km, Tu-95MS는 2700km를 비행합니다. 중국 안휘성 안칭시에 있는 제10폭격사단 제28폭격연대에서 추가로 H-6K 두 대가 이륙을 하여 동중국해에서 합류합니다. 오전에 이륙한 기체와 임무를 교대합니다. 동중국해에서 합류한 중국의 H-6K 두 대와 러시아 TUMS 두 대는 총 4대의 폭격기 편대를 구성을 해서 오키나와를 향해 비행을 합니다. 4대의 폭격기는 오키나와 미야코 해협을 관통해서 서태평양으로 진출을 하는데 H-6K의 항속거리에 비추어 서태평양 진출 후 약 한 700km 정도를 더 비행한 후 선회를 해서 복귀를 한 듯합니다. 중국의 H-6K 중 먼저 출발을 했던 두 대는 동중국 해상에서 이탈을 해서 중간에 항주와 상해 방향으로 비행을 합니다. 나중에 출발한 중국 H-6K는 동중국해에서 조금 더 북상을 해서 제주도 남방 해역 상공에서 이탈을 해가지고 상해 방향으로 비행을 해서 안휘성으로 돌아갑니다. 러시아의 Tu-95MS는 이제 동일한 항로로 계속 북상을 해서 울릉도 북부 해상에서 블라디보스톡 방향으로 비행을 했습니다. 일류신 20의 항적입니다.
러시아와 중국 폭격기가 합류를 했던 공역으로 진출한 것이 확인은 되나 시간이 공개되지 않아 합류 여부는 확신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러시아와 중국 폭격기의 항로상에는 미 해군의 사세보 기지, 요코스카 7함대, 괌 등의 미군 시설들이 있는 곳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이제 연합작전에 관한 내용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폭격기는 동해 울릉도 북부 해상 공역에서 합류를 했다가 분리가 된 후 다시 대마도 남쪽 해상 대한해협 상공에서 재합류를 합니다. 이는 양국 폭격기의 항법사나 조종사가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된 비행 계획 시간표에 따라 비행을 했거나 아니면 비행 중에 서로의 위치를 무선 교신을 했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어떤 경우이든지 양국의 군사협력 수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러시아 측 자료에 따르면 이번 훈련에서 Tu-95MS는 13시간을 비행을 했다고 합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연합작전의 목적입니다. 우선 중국 폭격기가 동해까지 진출을 한 전략적, 전술적 목적이 뚜렷하지가 않습니다. 중국의 전략 표적은 동해보다는 서태평양의 괌과 하와이라고 봐야 합니다. 반면에 러시아가 관심을 갖고 있는 동해에서의 전략 표적은 태평양 함대의 진출로인 소야해협, 쓰가루해협, 대한해협입니다. 반면에 중국 입장에서는 이 표적들의 가중치는 러시아에 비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즉, 동해와 괌에 대한 러시아와 중국의 전략적 가치 평가에서 교집합은 매우 약하거나 거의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속거리가 러시아 Tu-95MS에 비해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중국의 H-6K가 동해까지 진출을 해서 연합훈련을 하는 것은 러시아가 중국이 보유 중인 폭격기의 작전 반경 한계를 보완해주는 전략 표적의 상호 교차 타격에 대한 훈련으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 같습니다. 1차로 출발한 두 대의 H-6K와 나중에 합류한 H-6K 두 대 등 총 4대를 동원을 해서 임무 중간에서 임무를 교대해서 그 두 대씩을 운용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인 중국이 이러한 그 내용을 반증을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연합 폭격기 작전을 저지할 수 있는 한반도의 군산의 제8 전투비행단의 전략적 가치가 새롭게 조명을 받을 듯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